네, 반갑습니다. 우리 영락교회 성도님들. 어, 제가 이십오 년 동안 교회에 있으면서 여러분들을 만나왔고 또 함께 사역하고 또 웃고 때로는 울고 하는 모든 일들이 어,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, 어, 여러분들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. 특별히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이십오 년 동안이나 함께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리고요. 또 아름답고 좋은 성도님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저는, 어, 이 대 목사님 때 와서 삼 대, 사 대를 지금 함께 오래 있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일 대 목사님도 은퇴를 하셨지만 살아생전에 같이 교제하고 만났었고, 이 대 목사님 또 삼 대 목사님은 함께 사역했고, 또 사 대 목사님은 또 이렇게 만나서, 어, 함께 긴 시간을 목회 사역을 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실은 제가 오래 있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씨앗을 뿌린 것에 대한 열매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. 보통 한 뭐 십 년 있다 가셔버리면은 물론 십 년만큼의 또, 어, 결실이 있었겠지만 제가 이십오 년을 있다 보니까는 이렇게 어려, 어린 학생들이 또 자라나 가지고 성인이 되고 잘 신앙을 지키고 있고, 또 무엇보다도, 어, 이렇게 교회 안에서 자녀들의 교육의 중요성을 느끼면서 대를 이어서 신앙생활 하는 걸 보는 그 열매가 저한테는 너무 기쁨이고 감사합니다. 아, 그래서 여러분들도, 어, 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섬기면은 이런 좋은 열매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, 이 행복을 나눠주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